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친구들, 명절은 잘 보냈나요? 떡국 먹고 한 살도 더 먹고 빨리 친구들을 만나고 싶은데요. 오늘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2월의 찬양을 부르는 시간이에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불러볼까요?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주님은 나에게 참 기쁨 주시네. 나 주님 안에서 노래하리라. 주님 내게 생명 주셨네. 주의 사랑 불어주셨네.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받으소서. 다른 어떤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강찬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복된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눈과 귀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주일날 교회에 모이지 못하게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져 아동부, 유년부 예배를 교회에서 모두 모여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배 준비를 위해 수고하신 전도사님, 선생님들께 더욱 더 힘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2월의 주제는 예수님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은 생명이신 예수님이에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베다니예요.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이지요. 이 마을에 누가 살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나사로와 그의 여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어요. 예수님은 전도하며 다니시다 그들의 집에 종종 머무셨어요. 그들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식사도 하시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셨지요. 예수님은 나사로와 그의 가족을 아주 특별히 사랑하셨어요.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따랐어요. 그런데 그들의 집에 큰 일이 벌어졌어요. 무슨 일일까요? 언니, 어떡해. 오빠의 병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어. 동생 마리아와 언니 마르다가 걱정하며 말했어요. 언니, 예수님께 말씀드리자. 예수님이라면 오빠의 병을 고쳐주실 거야. 마리아가 말했어요. 그래, 예수님께 오빠를 고쳐달라고 부탁드리자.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심부름꾼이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예수님, 큰일이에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그러시고는 베다니로 가시지 않고 이틀 동안이나 그곳에 더 머무르셨어요. 예수님 언제 오시지? 왜 아직 오시지 않는 걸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하루, 이틀 시간이 흘렀지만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언니, 어떡해. 오빠가 죽을 것 같아. 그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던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laughs> 오빠, 어떡해. 마르다와 마리아는 슬퍼하면서 나사로를 돌무덤에 묻어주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나사로의 가족을 외면하신 걸까요?
베다니 마을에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 남매를 사랑하셨지요. 어느 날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사로의 집으로 가셨어요. 하지만 이미 나사로는 죽고 장례를 치른 지 4일이 지난 후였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난 예수님은 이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 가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서 돌을 옮겨라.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옮겼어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신 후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려주셨어! 함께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네요. 예수님은 나사로를 잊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는 것은 물론이고 죽은 사람도 살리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죽은 지 4일이 지나 썩은 냄새가 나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을 보며 우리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생명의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그렇다면 예수님께 믿음의 고백을 담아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준비됐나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이 예수님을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해요. 우리 함께 빨간색 글씨를 읽어볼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하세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생명이신 예수님을요, 다른 사람에게 전해 주어야 해요. 우리에게 좋은 방법이 있죠? 그래요. 바로 손가락 선교사가 되어 복음 딱지 영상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또한 우리 예배 영상을 클릭해서 전해줄 수도 있겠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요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세상 끝날까지 믿음 변치 않고 예수님만 꼭 붙잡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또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손가락 선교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시고 은혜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예수님을 닮아가게 도우시고 생명을 살리시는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생명을 살리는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 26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 26절 말씀. 아멘.